삼백, 삼백오십 미터인데.
그래. 와, 씨. 얼마야, 골프?
칠십육, 칠십오 좀 있으니까 칠십육.
칠십오, 칠십육. 와, 씨발, 삼백.
와, 끝까지 갔다.
와. 걔 칠십오, 지금 칠십육.
지금 칠십육 나는데.
나는 얼마 칠 것 같아? 육십.
육십오 치시겠죠?
육십.
이게 팔십이 안 나오더라고. 아무리 때린다고 해도. 이게 나 저의 한계인 거죠. 저의 한계.
어,
뭔가 이게 뭘 바꾸기 전에는 더 안 나와.
어.
오른쪽 거리에
어, 봐봐요.
육십오, 육십육이 한 개야.
육십오.
육십사.
연습하세요. 합니다.
야, 왼쪽으로 해. 오른쪽 왼쪽으로 해. 세 번 이런 거 해보자.
그러니까 이러고 하고 똑바로 쳐봐요. 제가 공 나가는 거 볼게요. 어디로 나가나. 어, 똑바로 갔어. 근데 우측으로 가잖아요, 공이.
어,
공 출발은 똑바로 가는 거로 보이는데
페이드, 아, 페이드 걸렸나 봐. 내가 지금 잘못 쳤어.
저 페이스 각도가 열린 거로 나오네.
아, 아, 잘못 쳤어. 지금 잘못 쳤어. 열렸어.
페이스 각도가 열린 거로 나와. 페이스 각도.
잘못 쳤어. Good shot. 참 쉽게 친다.
저는 오른쪽으로 두 클럽 반 봤습니다.
알았어. 첫 버디 영어야 첫 버디. 엔에스 첫 버디.
음, 좌측으로 한 컵 반.
야, 살살 쳐도 다 가.
나이스. 와.
조금 약했다.
조금 약했어. 좀 지나가게 쳤어야 되는데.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조금 약했다. 아니, 십칠 미터를 한 십 미터만 쳐도 다 가.
아, 진짜 잘 쳤다 근데.
마무리하셨네요.
조금 약했어. 거기서 꺾여.
오, 씨.
거기서 약해서.
약해서 마지막에 꺾여.
어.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하시군요.
이, 이번에는 한 십오 번 더 찍었네.
간만에 유 언더 했는데 어떻게.
칠 언더야 지금.
근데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리는 삼백오 미터 거리의 파포 홀입니다.
이렇게 짧어? 미치겠다. 피칭인데 이거.
와.
어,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피칭이 아까보다 스윙 짧다는 게 육십사 점 오, 칠십육 점 사.
지금 얼마야? 어우 씨발. 칠십육. 어.
어, 백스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리막 심했죠 여기. 코너가 있어요.
똑바로 보시겠습니다.
나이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찬스. 그래도 우측으로 갔지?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이번에 안 돌린 게 오르막 퍼팅 하려고 그랬지. 무조건 다 오른쪽이야 지금.
아, 씨. 아, 저번 살을 쳤더니 또 또 짧아요. 안 굴러네, 한 바퀴.
어,
경희는 드라이브 치고 웨지, 드라이브 치고 웨지 이래. 아, 재미없어 진짜. 씨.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버지지. 어떻게.
아이고 짧다. 아 다행이다. 나 그린 저기 러프에 떨어지는 줄 알았네. 어우.
아, 나도 옆라인이네. 네가 낫네. 차라리 거기가 낫네.
기통찬이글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옆라인이네.
너무 안
성공하셨군요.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 또 하네. 금방 파쓰리 쳤잖아.
어, 스웨이님 수행할
파쓰리가 이어서 있어, 어떻게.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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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서.
차례입니다. 저는 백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가 바로 이어서 있어.
그래요?
파쓰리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그런 골프장 있어요.
큰일 났다.
샷하세요.
보기 가겠네.
<laughs> 보기다 이거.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셨죠?
뭐가
홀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뭐가 하나 좀
셌네. 아, 됐네.
세게 쳐야지 지나가게. 아 여기 치네.
오.
보기.
아 보기 친다. 아.
저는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 엄청나네.
여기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약해?
나이스 파!
왜 이렇게 약해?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발사각 영향이 많기 때문에 얘네는 발사각 영향이 많아가지고.
그죠? 야, 그걸 약하게 쳤어. 아우씨. 오, 육.
아 떨어졌어.
육 점 육. 내가 안 오네.
아, 대가리 까갖고 죽었네.
난 파쓰리만 되면 안호를 바꿔.
야, 여기는 대가리 까면 거리 엄청 나간다.
그지? 여기 그럼 지금 백 미터잖아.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똑같아, 아까랑.
여기는 백십칠 미터 거리의 파쓰리입니다.
아, 여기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십이, 십이, 십삼 거리 파쓰리. 우리요.
군요.
파쓰리 홀인원을 해야죠.
거리는, 거리는 아까 가깝게 바로 있잖아.
이천, 이천 원 냈는데.
옆으로 그냥 지나가.
아 조금 짧네. 또 우측이네.
잘한다.
내가 저쪽으로 돌리고 쳤거든? 그래도 그래.
집 보고 쳤다 이거.
세게 쳐봤어.
아 너무 떴다 이거.
올라갔어.
어, 백스핀님
너무 떴어.
아, 짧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샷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너무 떴어. 너무 많이 떴어.
수행할 차례입니다.
열렸네.
야, 이렇게 많이 열, 이렇게 많이 열렸어?
어프로치가 많이 누르더라고. 아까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이빨 좋은데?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너무 멀어.
씨, 아이템도 있네. 팔 점 육일육 딱 알려주네.
위험합니다.
나이스 버디. 아.
오, 이번에 간신히 빠졌다.
나, 나 일, 이 가면 되는 거야, 이따가?
예? 예, 일로 오시면 돼요.
나 일,
해밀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좀 세게. 아까 너무 맥바니까 오르막 약하게 치니까 안 되네.
네, 오르막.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육, 칠, 칠, 어, 짧네.
어, 지금 짧아요.
칠 점 오.
백스핀님
됐다. 와.
맥, 맥바 칠만하네.
나이스. 어.
칠만해, 맥바.
아이언은 한 발을 계속 쭉 했더니 거기가 계속 잘려가지고.
아니, 안 떠요. 안 나가.
음. 너무 뜨면 안 가.
야, 이런 치랑 말지. 네.
안
구십.
해밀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삼.
이번 홀은 백이십 거리의
아,
백 미터 쳐야죠.
파
구십오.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몇 메다?
어, 나쁘다.
받아, 받아 치면 되죠. 지금 방향이 필요하니까 딱 맞네, 이거 바람 불고. 똑바로 치면은 되겠네.
오! 오, 방향 좋은데?
아, 우측이야, 우측이야, 우측.
아, 좀 세다.
우측이야.
세, 세.
아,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세, 세, 세.
왜 이렇게 많이 나가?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아이씨. 미끄러, 차가 미끄러졌어. 아.
당겨지면서 컸어. 때렸어?
아,
아우, 들어갔어야지.
때렸어? 컸어.
한번 들어가라고 했어?
너무 도전.
한 컵 받습니다.
아이고. 아.
어, 또 보기?
완전 열렸어.
한 번 더.
완전 열렸어, 이번에.
어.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오!
야, 야, 왜 이래? 이자 붙었어?
아니, 이, 이 점 칠 도가 열렸대?
똑바로 갔는데. 똑바로.
기통찬이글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살짝인데, 저 정도면 들어가야 되는데. 세게 쳐.
아니, 이 점 칠 도가 열렸대, 지금.
우측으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아이.
만 원이네. 또 십팔, 십오 분에 또 만 원이네.
봐봐, 나 이거 똑바로 치는데, 지금.
어. 잘 갔어.
지금도 영 점 오 도야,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은 살짝 당겨진 맛이 있어.
해밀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망했네.
그만이다.
왼쪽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망했어. 포퍼트를 했네.
많이 봤어.
아이고. 나이스 파.
더블 보기를 해. 아유.
아유, 더블 보기를 하냐.
창피하게.
아유, 진짜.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창피하다, 창피해.
창피하게.
파 파이브.
최고의 난이도 오 번 홀입니다.
너는 two on 되겠다.
나는 톤이 좀 힘들게 오르막 때문에.
내 힘 빠져가지고 아,
해밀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사백오십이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다 깎아 먹었네. 퍼터 때문에 다, 아, 퍼터 때문에 다 깎아 먹었어. 아까도.
그러니까.
아까도 그랬어, 아까도. 퍼터가 안 맞아, 나.
어, 톤 안 돼.
<laughs> 계속. 대충 우측으로 열리는 거로 나와가지고.
어우, good shot.
스웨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백칠십. 아우, 씨. 톤.
랍.
두 클럽 반 받습니다.
야, 오르막이, 오르막이 워낙 심하네.
랍.
해밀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르막이 워낙 심해서 뭐 굳이. 지금도 내가 땡겨쳤거든? 의도적으로. 나도 페이드가 아니었어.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지? 발사각도 이쪽이지? 페이드 각도 있는 거야? 아이씨, 못 치웠다. 병이는 뭐 오버하긴 하니까.
아, 내가 벙커 넘어갔으면 아주 벙커에 빠졌어. 무조건 올려야 돼.
여기, 아, 방향도 좋아. 이게 거리도 작살인데다가.
어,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하나
여기는 왼쪽으로 꺾인
아이고, 또 생크 났어.
에이씨.
여기 와서 또, 와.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안 나오냐?
살았다.
아, 멀리 갔어. 다 왔어.
써야겠지?
그래.
또?
내가
해밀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왜 세컨에서 자꾸 이러냐?
없, 없어.
아, 나 다 썼어요, 나?
어.
다 썼어? 다 썼어?
없어.
아이씨, 다 썼네.
육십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생크 갑자기 나네.
오늘의 벙커 이렇게 꺾여지네요.
드라이버로 못 간다. 펀치로 가야 되는데. 아, 홈런이다, 홈런. 어. 뭐냐, 왜 이렇게 잘 맞니? 펀치로 하는 게 더, 더, 더 많이 나갔어.
아이, 깠어.
에이, 무너지지 뭐. 무너져.
어, 깠어, 깠어.
무너져. 아유.
후반으로 가면 두 게임 치면 뒤로 갈수록 못 친다니까.
그러니까. 기네. 힘, 힘 나왔을 때나 나 지네, 씨.
힘들어가지고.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기통찬이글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갔습니다.
아, 이게 왜 우측으로 가냐고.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펀.
나이스 버디.
와.
저게 센서 카메라가 틀어져 있는 게
해밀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말 별로 안 봐.
영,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있어, 지금.
이번 대회 캐디 두 개 먹기로 했어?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우리 지금 하는데 캐디 안 나와.
어떡하라.
아니,
바꿀 수가 없대. 설정을 그렇게 해놔.
아, 안 쓰면 되는 거지 뭐. 어차피 다 똑같이 적용되는, 어차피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니까.
몇 번 봤는데?
봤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어?
좌측 끝부분 봤어요.
캐디 없음?
캐디 사용 불가 그게 써 있어.
아,
아, 이제는 아예 못 쓰게 해놓은 거야.
Nice par.
캐디?
오!
캐디 사용 불가라고?
예.
어, 다 써있잖아, 밑에. 몇 칸 몇 칸 써있는데 뭐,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어, 스웨이님 퍼팅할
밑에 써있잖아.
맞아요.
차례입니다.
설마 그게 안 나올 수도 있어.
라인? 라인?
아니, 그게 안, 몇 컵인지 안, 안 알려줄 수도 있잖아. 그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알려주겠지.
전 똑바로 봤습니다.
오.
나이스 파!
나이스 파예요.
에휴.
에이.
에이.
Nice par.
아, 힘 좀 빼고 쳐야겠다.
나도 해야
로딩 중입니다.
어?
힘이 너무 들어갔어. 힘 빼고 쳐야겠어, 이거.
그래. 살살 살살 쳐. 아 진짜.
아, 이게 몸이 힘드니까 힘이 더 들어가.
로딩 중입니다.
또 와도 나겠네 병이 씨. 이백팔십육 해야 되는데.
만 원이요.
지금 치실 홀은 사백구 미터 거리의 파 포홀입니다.
삼백구 미터인데 어떻게 오르래요.
어, 어,
아니 이십 미터 내리마.
준비되면 샷하세요.
다, 다 만 원인데 보니까 다 삼백인데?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삼백이네?
지금 치실 홀은
이러니까 자꾸 힘이 들어가는 게. <laughs>
가자.
나이스.
육십육. 아, 나 노란 공 왜 안 치지 자꾸?
노란 공 아, 노란 공 아끼는 거지.
어, 백스핀
샤. 방향 기똥차다.
아, 너무 우측 괜히 틀었다.
저쪽 저렇게 세게 치는데도 씨.
우측으로 괜히 틀었어.
만원 됐어. <laughs> 칠십오 점 육.
만, 만 원, 만 원 줬는데.
어? 아, 우측으로 틀었어야 되네.
야, 잘 틀었네 뭘.
아니야, 너무 많이 틀었어.
만 원인데.
아,
저 정도면 잘한 거지 씨.
어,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진짜 씨.
스웨이님 수행할
<laughs> 미안합니다.
화날라고 그래, 야, 쟤 진짜 씨.
아, 미안합니다. 아.
화날라고 그래. 자랑하는겨?
야, 십칠 번도 만 원이야. 내가 아직 십일 년 살아먹거든? 만 원 거의 다 했거든? 삼, 삼, 삼십인데?
십일 미터 남았어요?
어. 십일 점 팔만 원이야. 오백 원 나.
Nice out!
나이스. 이걸 한 번 더 하자.
아, 병이랑 못 쳤다. 아, 진짜 씨.
기통찬 퍼팅할 차례입니다.
짤순이는 이거 뭐 그냥
아, 아무 신경 안 쓰잖아요.
어, 신경을 안 쓰는데. 아, 네가 세게 치든 말든 뭐 나 상관없어. 말든 말든 씨.
어, 스웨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이걸 이걸 두 번 하는겨?
삼백 만 원인데. 삼백 만 원.
아, 많이 봤다. 셌어, 셌어.
드라이버를
Concede birdie.
세서 그래, 세서.
버디입니다.
아깝다. 아까워. 세서 그래.
아이고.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엇발 이거 그것만 보고.
어디 뭐야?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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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문댔네, 문댔어.
어?
나이스 파예요.
문댔어.
수고하셨습니다.
문댔어.
여기 여기 소리하고 있어.
에이씨. 그러니까 몇 번 치면 이렇게 문대버려 막 이게.
삼백 미터 보여줘. 이것도 만 원이요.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좌측 dogleg
기네.
완전 완전 만 원이요.
삼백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이거 나무 맞는데요?
아유, 안 맞아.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지난이 만 원이라고? 안 되는데? 만 원 안, 병이는 되겠다.
거기 캐, 캐리 이백, 이백오십인데.
나는 안 돼.
나무 맞겠는데?
이백오십이요.
캐리 이백오십 어떻게 쳐?
아이, 범인, 아, 저긴 치지.
병이는 되지.
나 다음 홀에서 만 원.
한번 가봐, 씨. 만 원 한번. 홀인원 가자.
왼쪽으로
나무인데 이거는?
너 왜 이렇게 홀인원 없다?
하겠습니다.
아, 한 번 더 틀었더니 안 들어갔잖아.
딱, 딱 본대로 가긴 했어.
근데 조금 잘 맞, 근데 딱 잘 맞진 않았어.
딱 저 구멍으로. 딱 저 구멍으로 치긴 했어.
다음 홀은 확실히 만 원이요.
딱 본대로 치긴 했어.
브라보다, 브라보.
아, 이거라.
퍼터가 안 돼요.
내비게이션 샷.
어. 여기, 여기는 풀.
Fairway.
어, 백스핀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샷 핀발인데 살짝 우측.
이게 봐.
나이스 샷.
저쪽으로 돌려붙였는데도 이거 걸려. <laughs> 계속 돌려붙여야 되겠다 그냥 아예.
수행할 차례입니다.
컨. 나이스 컨.
아하, 자.
자.
대, 대충 감 잡았어, 이제 거리가.
옛날에 그 스크린 대회 갔을 때 삼백 미터 치는 새끼가 있었거든. 걔가 이랬어. 드라이브 치고 어프로치 버디. 드라이브 치고 어프로치 버디. 야, 아니 무슨 아이언을 안 쳐 아예.
퍼터도 계속 안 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걸렸네 여기 있는 거. 아.
나와서 얘기해.
얘기해 주는데?
뭐야?
야, 병이, 병이랑 못 찍었어, 씨.
야, 이거 오십 프로야?
어, 백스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챗! 아하.
많이 먹었다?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많이 먹은 거 같진 않은데?
오, 이 점 육 도면 근데 우측으로 많이 갔다는 얘긴데.
얘기 했어. 우리 연친거리라고 알고 있어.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
세서 올린가 봐, 세서. 그냥 확 지나가서.
아, 맞아. 지금 많이 지나갔지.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백팔십이네.
잡아가, 이제.
이번에 치실 홀은 이백팔십사 미터 거리의
맞아, 맞아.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파포홀입니다. 이번 홀은
차례입니다.
남발하고 있어.
어우, 씨.
어, 스웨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노란 게 좋아.
나 하나 죽어.
만 원?
나 하나 죽는다고.
아우야.
아우야.
여유가 없습니다.
괜찮아.
퍼팅 이어서 하세요.
그러니까 맨날 이제 살살 툭툭 치는 버릇 나와서 세게 치다가니까 빗 맞아.
나갔어, 나갔어.
그치?
나갔어, 나갔어.
어디 하자!
오, 붙었다 이거. 들어가나? 변신.
아, 에이, 어린아, 씨.
아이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제. 감 잡았어. 너는! 아, 뭐야, 씨.
어디? 아, 자꾸 뭘 쉬어.
아, 이게 안 들어가죠.
야, 아까 따구라고 보기 안 했으면은 씨발 시원도가 없네.
아, 그게 안 들어가네.
그러니까 퍼팅도 혼내면 안 되겠어. 과감하게. 어차피 깃, 깃대 꽂혀 있으니까.
또 이 방하고 이 방하고 또 틀린 거 아니야?
네, 좀 틀, 뭐 여기를 안 쳐봐서 모르겠어요. 나이스 버디! 어차피 버디는 똑같은데
아,
깃대 꽂혀 있으니까
뭐.
안 나가.
과감하게.
출발 만원 했어?
형이?
만 원 했어?
아니, 그, 그 앞에까지.
팔 미터 남았었어. 팔 미터.
만원 될 것 같은데.
팔 미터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런이 좀 없어서 그래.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힘 좀 아껴야 되는데.
Good shot.
벙커만 넘어가라.
아, 파파이브요?
네. 오, 좋았어.
씨발, 파파이브를 <laughs> 아, 재미 존나 없다.
오, 좋았어.
공 줘봐.
오, 좋았어.
아우 씨.
어? 말려드는데?
아니, 세게 치려면 요즘 이런 샷 나오더라. 살았어.
나이스요.
살았어.
세게 치면 돼지 꼬랑지 샷이 나와. 필드 가서도.
이상한 아니, 아, 샷이 이상해졌어 요즘에.
충분 누구지?
정문이 삼 번, 지금 삼 번 방에, 삼 번 방에 있어.
아, 정민이 정민이 나오는 말이야? 아, 머리야. 아, 건강해?
경광이 형하고.
병관이 그 방에 병관이 겁나 쳤어.
경광이 형하고 삼 번을 승업 선배하고.
그 자꾸 겁나 찢은 것 같아.
예. 독구감 걔는 독구감을 갖다가 <laughs>
기통찬이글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도로 지점 왼쪽이 내리막이 가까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아니야, 너, 너도?
예, 지금 찍잖아.
그냥 녹화만, 하- 녹화만 하고.
골프 제 나가 나
소리는 안 나게 하지?
소리 나죠?
나 나
어?
소리 나죠?
소리 안 나게 해야지.
욕하면 안 돼. 그래서 몇 번 아이언이야?
칠 번?
지금 처음 잡아보지?
칠 번 처음 잡아보는 것 같아, 쟤.
올라갔네.
소냐! 이글 찼어, 또.
기훈이 너는 세 번째야?
네, 해보시죠.
너 세 번째 차지 어떻게 해?
아, 그 드라이브 쫄아놨어.
쫄아놨는데 이백 갔어.
팔도. 피치 쳤어.
네, 여기가 생각보다 스핀은 안 걸린다.
아, 해밀마스터다.
응.
해밀마스터.
피치 쳐갖고 지금 팔십에 나갔어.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이쪽 위에 부족하고 그치.
선배 형, 성일이 형, 대현 선배.
누구?
대현, 진영.
졸라 싸네.
화상하고 이공이 서울시
왼쪽 끝 받습니다.
어?
아이씨, 열렸어, 열렸어.
어, 그러네.
다음이 다음인가?
보기.
아, 이거 맞아요.
그러면 구 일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아, 팔 번 방이네.
보기.
구 번 방이다.
우리 아니야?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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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못 올라가겠어. 그래갖고 여기가 딱 맞네 그럼.
홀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니네 형 만났어. 못 온대.
아, 그래요?
톡 치고 간다 그러면?
어? 지현이 형이야. 잘 빼. 지나가게. 뭘?
지나가게.
지나가게.
잘했어, 지나가게.
아, 똑같이 지나갔다. 기훈이 형하고 똑같이 지나갔다.
아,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어 이제. 그때 그 우리 그때 한번 왔을 때는 엘에스 아니었지.
아.
네, 그때는 아니었어. 파크.
아, 그런가?
요? 아니, 땡겼는데 들어갔어. 그러니까 열리니까 땡겨도 들어가는 거야.
또 이렇게 하면 또 다른 사람들 헷갈리니까.
그러니까 다 열려. 아니, 아이언 자체가, 아이언 자체가 기본적으로 열려.
그래가지고 퍼터도 마찬가지야 지금.
어.
퍼터도 우측으로 가.
어.
어, 이러면 다음 다음 칠 사람들 헷갈리는데 나 헷갈리게 하는 거야 지금?
병이랑 못 치겠어. 씨. 야, 쟤 드라이브
야, 나 오늘 허리 털 간다.
지금 못 친 거, 지금 못 쳤어 지금.
치고 어프로치, 드라이브 치고 어프로치. 아우 씨.
아까보다 못 쳤어.
아, 짧다.
점점 떨어져 지금 스코어가.
칠 번도 더러워.
끝났어 빨리.
끝났어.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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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지해.
쟤랑 못 치겠어. 드라이브, 뭐 아이언을 안 잡어. 드라이브 치고 웨지, 드라이브 치고 웨지, 컨시드.